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드로잉 보기를 숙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V벨트 풀리의 각 부품인 풀리, 샤프트, 키를 이렇게 한 도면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Creo를 열고 이 V벨트 풀리 아세이를 이용해서 드로잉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로잉을 생성하기 위해 상단에 파일을 클릭하신 다음 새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유형에서 드로잉을 선택하시고 이름은 DRW 풀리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클릭. 그리고 기본 모델이 풀리 아세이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시고 템플릿 지정에서 형식이 있는 빈 템플릿을 선택하신 다음 찾아보기 클릭하시고 포맷 중에 A3 포맷을 선택하시고 열기를 클릭, 그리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A3 포맷이 나타났으며 이번에는 보기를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를 삽입하기 위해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고 일반 보기 삽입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결합 상태에 대한 질문 안함을 선택하신 다음 확인 클릭, 그리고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V벨트 풀리 아세이가 삽입이 되었으며 확인을 클릭, 그리고 V벨트 풀리 아세이를 이동하기 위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적당한 위치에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풀리 아세이가 아니고 이번에는 풀리 단품만 이 view를 만들어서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풀리 아세이를 삽입하기 위해 상단에 드로잉 모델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모델 추가를 선택하신 다음 저희가 삽입하고자 하는 이 V벨트 풀리를 선택하시고 열기를 클릭, 그리고 완료 복귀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 밑에를 보시면 지금 현재 작업하는 이 이름이 V벨트 풀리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 모델 트리도 V벨트 풀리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기를 삽입하기 위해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고 일반 보기 삽입을 클릭, 그리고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보기가 삽입이 되었으며 보는 방향은 라이트를 더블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기 방향이 라이트로 변경되었으며 적용을 클릭, 그리고 닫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을 보시면 현재 배율이 1:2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배율을 1:1로 변경하기 위해 이렇게 배율을 더블 클릭하시고 1:2를 1:1로 입력하신 다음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크기가 1:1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이 투영 view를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기를 클릭하신 다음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고 투영 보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적당한 위치에 투영 보기를 놓습니다.
그리고 이 투영 보기를 이번에는 반단면도, 즉 반절을 잘라서 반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기를 더블 클릭하신 다음 이 보기 영역을 클릭하시고 이 보기 가시도에서 이 반단면 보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상단에 이 datum이 보일 수 있도록 datum 아이콘 클릭하시고 이 반단면 보기 참조 평면을 사각박스를 선택하신 다음 이렇게 라이트 평면을 선택. 그럼 이렇게 화살표가 나타나는데 화살표는 이 보는 방향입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오른쪽을 남길 것이므로 보는 방향이 반대쪽, 왼쪽에서 오른쪽이 되어야 하므로 이 유지면을 클릭하시고 방향을 변경하신 다음 이 중심선은 대칭선을 이용해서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적용을 클릭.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생성한 대칭선이 생성이 되었고 남기고자 하는 쪽 오른쪽만 남기고 반대쪽 왼쪽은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닫기를 클릭. 그리고 적당한 위치로 이렇게 이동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이렇게 view와 view를 선택하신 다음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고 특성을 클릭. 그리고 디스플레이 유형에서 은선 제거와 흐린선을 선택하시고 적용 클릭, 닫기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view가 삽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풀리가 아닌 샤프트를 한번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상단에 드로잉 모델을 클릭하시고 모델 추가를 클릭, 그리고 저희가 삽입하고자 하는 이 샤프트를 선택하신 다음 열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밑에 쪽 이름이 샤프트로 변경되었고 모델 트리도 샤프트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완료 붙기 클릭. 그리고 보기를 삽입하기 위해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고 일반 보기 삽입을 클릭. 그리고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 보기 방향은 top을 더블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top으로 보기가 변경이 되었고 적용을 클릭한 다음 닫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투영 view를 삽입하기 위해서 보기를 삽입하시고 투영 보기 삽입을 클릭, 그리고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투영 보기를 삽입합니다. 그리고 보기 형태를 변경하기 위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두 보기를 선택한 다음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고 특성을 클릭, 그리고 디스플레이 유형에서 은선 제거와 흐린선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적용 클릭, 닫기 클릭.
그리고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이 키를 한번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드로잉 모델을 선택하시고 모델 추가를 클릭한 다음 저희가 삽입하고자 하는 키를 선택하시고 열기 클릭, 그리고 완료 복귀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이름이 키로 변경되었는지 확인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 일반 보기 삽입을 클릭, 그리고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방향은 top을 더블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적용을 클릭하신 다음 닫기 클릭. 그리고 밑에 배율을 보시면 이 배율이 2:1로 되어 있으므로 1:1로 변경하기 위해서 더블 클릭하시고 배율 값을 1:1로 변경하신 다음 확인 클릭. 그리고 보기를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 투영 보기 삽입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투영 보기를 삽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전체 도면을 드래그를 해서 전체 도면을 선택을 하시고 이 중심선을 삽입하기 위해서 이 주석 달기를 클릭하신 다음 이 모델 주석 표시를 클릭. 그리고 저희는 이 중심선을 삽입할 것이므로 이렇게 datum 모델 기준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삽입할 수 있는 이 중심선이 나타나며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삽입하고자 하는 중심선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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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셔서 삽입하고자 하는 중심선을 모두 선택합니다. 그리고 적용을 클릭하시고 취소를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저희가 삽입하고자 하는 중심선이 모두 삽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 일반 보기도 더블 클릭하신 다음 이 보기 디스플레이에서 이 유형을 은선 제거와 흐린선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적용을 클릭, 그리고 닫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view를 이렇게 적당히 선택하셔서 이 보기 좋은 방향으로 이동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단의 하단을 보시면 이 이름이 있으면 이 이름을 클릭하시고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저희가 삽입한 이 모델들이 삽입한 이 assay와 삽입한 이 부품들이 모두 나타나게 되며, 다시 전체 assay, 이 fully assay를 삽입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ASM fully를 선택하시고 이름이 ASM fully로 변경되었는지 확인하신 다음 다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고 이 일반 보기 삽입을 클릭, 그리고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fully assay가 다시 삽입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름을 삽입하기 위해서 Part Name을 더블 클릭하신 다음 V벨트 풀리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클릭. 그럼 이렇게 풀리 각 부품 후 삽입이 모두 완료되었으며 이렇게 해서 드로잉 보기 숙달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